플라잉 요가에 대해서는 뭐 거의 모른다고 봐야지.
안전하게 잡고 있을게요. 그래서 앞으로
<laughs> 난 괴종시계처럼 움직이는데?
펼치세요. 음. 그리고 이 펼쳐진 곳에 <laughs> 오른 어, 발바닥을 넣어요.
봐야 되니까 왜 웃어?
다리 한 번 더 활짝 펼쳐주시고, 음, 너무 <laughs> 그렇죠.
어, 이거 너무 아파. 너무 아파서 어, 다시 할 수 있을까 이거? 자, 일 차적으로 수업을 받아봤고요. 수업을 받았더니 몸이 이렇게 됐다가 몸이 좋아졌어요. 어, 진짜 좋아 보이지? 카메라 나오면 더 좋아 보이겠다 이거. 어, 진짜 좋아 보이지? 다양한 수업을 더 듣기 전에 조금 더 질문을 이어본 다음에 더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고 또 진행을 해볼게요. 자, 요가 강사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아, 요가 강사니까 당연히 이럴 것이다. 뭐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아, 네, 있죠.
이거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네, 있어요.
<laughs>
어, 요가 강사니까 채식을 할 거다.
네. <laughs>
<laughs> 저 고기 되게 좋아합니다.
어, 왠지 금주할 것 같아. 술 안 먹고.
어, 술도 좋아해요.
오, 오, 요가 인증 기관이나 혹시 뭐 요가 협회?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국내에서 이제 인정해준 요가 자격증이라는 건 따로 없고, 이제 국내 이제 사단 법인이나 협회에서 하는 민간 자격증이 이제 발급이 돼요.
어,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요가 강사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거 말고는 또 이제 국제 요가 자격증도 있죠. 해외에서도 이제 인정하는 그런 자격증이요.
음. 자, 그럼 이렇게 선생님처럼 강사가 되거나 운영을 하려고 한다면 비전공자분들도 가능할지. 거꾸로 그 전에 질문을 드리겠는데 전공을 하신 건 아니셨던가요?
네, 저는 전혀 이 운동과 관련이 없는, 네.
네. 음, 네. 뭐 하셨어요?
그 전에는 이제 의류 쪽에서 일을 오래 했고요.
네. 오.
근데 또 대학 전공은 약간 동물 자원 쪽으로 이제 전공은.
네. 오. 어, 이미 답이 됐네요. 비전공자가 아니어도 할 수 있다라는. 어, 그렇군요. 자, 그러면 정식 요가 강사가 되기까지 교육기관이랄까 수-, 뭐 그런 수료 과정? 그게 평균 몇 년 정도, 뭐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어, 정해진 건 사실 없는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이다 보니까 자기의 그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최소 일 년은 공부하고 준비를 해야 이제 강사로서 거듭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아까부터 일 년에 대한 기준이 되게 많으신데 지금 이제 선생님 기준으로 일 년은 정말 매일매일 정말 그런 일 년이죠.
네, 그렇죠.
제가 생각하는 일 년은 일 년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네 번, 마흔여덟 번, 조금 줄여서 마흔 번. <laughs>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 강사분들이 정말 다양한 경력이 있을 거고 대표님도 계실 거고 선생님도 계실 거고 또 수련생도 있고 다 다양하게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볼 때 연봉이 어느 정도가 될지.
초보 강사일 경우는 이제 그래도 백오십에서 많이 벌면은 뭐 이백만 원 정도도 할 수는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걸로 말씀을 드리면 평균 이백에서 삼백 정도까지는 벌 수 있고요.
어, 네. 어, 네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경력이 오래된 원장님들이나 그런 이제 좀 교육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더 많이.
네. 음, 그쵸. 그 위부터는 이제 정말 어떤 직업이건 상위 몇 퍼센트 분들은 이제 뭐 자기의 능력에 따라 정말 천차만별이니까. 아, 그러면 요가 강사를 꿈꾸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정말 요즘 또 정말 많아졌던 걸로 아는데 그분들에게 또 먼저 이제 강사가 되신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조언. 일단은 요가 강사라는 그 직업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하루에 네 시간밖에 일을 안 해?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근데 사실 그 한 시간 수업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고 많은 준비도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결코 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실기적인 꾸준함이 정말 중요하죠. 사실 준비 과정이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그 한 시간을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 그냥 할 수 없는 거니까.
어, 이제 저한테 배우셨으니까 저한테 배웠던 거를 다른 분께 한번 가르쳐 보실게요.
네네. 음. 네네네. 사실 오늘 내가 나와달라고 그랬거든요, 그 친구. 야, 이 유연함하고 얘는 완전 먼데 너를 이곳에서 본지, 이 프로에서 본지 벌써 언 몇 번째니. 이젠 누가 엠씨인지 모르겠구나. 오늘은 만만치 않을 거야. 하지만 형을 믿고 따라오면 형이 한 두 곳만 부러뜨리고 보내도록 할게. 세 곳 이상은 안 부러뜨릴 테니까 걱정 말고 우리 여기에 잘 매달려 보자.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선생님 옆에 같이 좀 끝까지 계시면서 보조 강사 개념으로 해서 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네, 오늘의 특별 게스트, 아우, 날이면 날마다 오는 분이에요. <laughs> 성우 민승우 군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우후후.
여기서 가요?
네, 네, 여기 가운데로 오시죠.
여기로 가나요? 네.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현장잡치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승우 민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오늘은 또 이제 요가 체험하러 왔는데.
어, 예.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
굉장히 설레는 마음이 있는데 될지.
음.
우선 의상부터 한번 체크해보면 내가 분명히 파란색으로 나랑 깔맞춤을 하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됐지?
예, 의상.
이거 안에 파란색 있는 거 아니야?
네, 뭐, 어, 예.
아, 몸매가 너무 드러나서 바꾼 거야? 어, 진짜 좋아 보이지? 마스크는 왜 했어요?
아, 제가 지금 백신 접종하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혹시나 모를 그 면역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예, 현장에 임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아, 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메이크업을 안 하고 왔대요.
아, 예.
네, 됐고요. <laughs>
대신 잘 들리게 발성을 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선생님께 한번 또 배워볼 건데 앞에 내가 배웠어.
어, 배우니까 다 되긴 하던가요?
거의 한 알려주신 거 중에는 구십 퍼센트 했어.
아,
음.
어, 이거 너무 아파. 어디부터 하면 될까요? 어디 했다 오고.
어, 일단 해먹을 앞에 두신 상태에서 어깨 높이로 한번 잡아보실게요.
어깨 높이로
자, 일단 그대로 해.
네, 해먹을 앞뒤로 흔들흔들 움직이다가 해먹이 앞으로 갔을
잡고.
날 먼저 봐줘.
때 오른발을 슉 하고 올려주세요. 슉.
<laughs> 저 유연성이 없는데. 하이!
네,
됐네요.
아, 아.
발목에 올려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해먹을 앞으로 쭉 밀면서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정말이에요.
다리 뒤쪽에 길어지는 느낌 느껴지세요?
예, 죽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천천히 돌아올게요. 상체를 세워주시고 벌써 땀, 땀이.
이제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잘하시는데 갑자기. 네, 발바닥. 자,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에 있는 해먹을 높이 잡고 왼손 골반 잡으실게요.
네.
벌써 불안하다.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뒤로 쭉 보내요. 그렇죠.
야!
네, 자 이제 발등 무릎을
안 간다! 안 가는데, 아, 선생님, 아, 선생님.
날 봐봐.
무릎을 열어보세요.
정말 이렇게.
이렇게 돌려요.
아, 선생님, 아, 선생님, <laughs> 선생님.
펴요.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
발등 뒤로
이게 어떻게 가는 거죠?
나 봐봐, 그래서 나 봐봐.
이렇게 이렇게 돌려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이렇게 됐지?
어?
그래서 싸, 싸.
자, 이제 그 상태에서 양손 가슴 앞에 크로스 해주시고요.
와.
왼무릎을 구부리면서 오른발 뒤로 양손 활짝 펼쳐주기.
나 봐봐, 정말 이렇게 해서
자, 윙 포즈. 그렇죠.
이게, 이게 초급인 거죠?
더 올라온다.
네, 기본
이게
베이직이네.
자세입니다.
야, 이거
이거
자, 발등 눌러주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세도 아니야 지금.
양손 크로스한 상태에서 이번엔 오른발 한 번에 앞으로 슉.
네?
그렇죠.
아니요. 아닙니다. 되, 되지 않아요.
돼요.
아니, 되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아.
그렇죠. 음, 잘하셨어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할 수 있어요.
손을 이렇게 포개 보실까요? 그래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해먹을 잡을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선생님 손목이 부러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 돌이킬 수 없는 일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자, 겨드랑이로 해먹을 그냥 꾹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아,
그리고 오른 다리를 펼 수 있는 만큼 펼쳐볼게요. 위로 쭉. 그렇죠.
정말 아픈데요?
할 수 있는 만큼.
형 봐, 형 거울 보이지?
어, 좋아요. 시원하시죠?
어, 예, 림프가 마사지 되는 것
어, 되게 진짜 시, 진짜 시원하다
네.
같습니다.
이거.
우리 이제 inversion을 할 건데,
요거는 제가 한, 먼저 할게요. 그걸 승우가 보면 될 거예요.
네, 먼저 하는 걸 보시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음. 자, 숙련된 속성 한 시간 강사의
왼쪽 팔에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어, 아까 그랬어 내가.
기억나시죠?
네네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직
설명을 해주세요.
아직 아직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아,
어, 나마스테. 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가 뭐예요? 이렇게 해서가.
허리를 보세요. 허리를 짚고, 자, 이 상태에서 마음을 경건하게 하고, 네, 최대한 밑으로 잡아서, 자, 이게 중요합니다.
예. 네. 경건하게 하고 밑으로 잡아서
잘못하다 뇌진탕 가서 갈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제낍니다.
Cause you are my girl. 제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발 반대로.
이렇게.
네.
저 위에 걸리지?
손으로 좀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네. 아,
거기서 그렇죠.
어, 이제 난 날다람쥐가 됐는데 제가.
그래서 누우면서 발 넓게, 넓게, 그렇죠.
그치, 그거야.
이렇게 못 놓겠어요. 선생님, 선생님.
손 잡으세요.
아, 네.
네, 힘 풀고, 어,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런 거야.
괜찮으세요?
집에 가고 싶다.
자, 이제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커트. 다빈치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 시키는 대로 몸은 기억할 거야.
네, 일단 inversion.
우선 네.
다리 위쪽에 있는 해먹을 잡고 발 위쪽에 있는 해먹을 잡아요. 조금 더 위로. 그렇죠. 해먹 사이로 다리를 넣고, 그렇죠.
오,
높이 잡고, 좀 더 높이 잡고 올라가요.
오, 오.
자, 이제 여유의 미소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해보시죠.
아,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하는 거죠.
발 반대로.
가만히 있자. <laughs>
난 모른다.
여기서 우선 손을, 손을 뻗어서 여기 잡아. 여기를 한번 일 차적으로 잡고, 그러니까 한 번에 올라가기 힘드니까 그 상태에서 여기까지 올라가.
저기 어떻게 잡아?
잡으면서 다리는 여기로 안으로 점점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지.
네, 받쳐주세요.
아, 이렇게?
손으로 잡으면서 다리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다리도 넣어버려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리를 넣었다고요? 아, 이렇게?
어, 그래서 양쪽으로.
아, 네.
그 다음에 흐아 양쪽으로. 하나, 둘, 흐아.
으아!
이렇게 그러면 이러면 허벅지가 되게 아파.
으아!
이게 장난이 아니야. 그게 잘못된 자세가 아니래.
예!
이게 잘못된 자세가 아닙니다.
선생님!
이게 바로 다빈치.
이거 아니요.
다리를 펼쳐보세요.
아니.
아!
그냥 다리를
잠깐만요. 아!
뻗으시고.
아! 이거 어떻게 핀 거예요, 이거?
어, 근데 처음 하시는 거잖아요.
기분이 아주 상쾌해져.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거 말고 아까 뭐 이름을 작가님하고 막 하는데 이상한 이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
네.
슈퍼맨이라고 있대, 슈퍼맨.
슈퍼맨
네.
일단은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는 것만
자, 여기
네.
보여주십니다.
있습니다. 아.
어, 먼저 왼 다리를 발을 밟고 높이 잡고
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발을 딛고 올라가요. 그래서 오른 다리를 앞으로
야, 안 되겠다.
네.
옆으로 빼는데 엉덩이도 같이 옆으로 뺄 거예요. 왼다리 이렇게 밀면서. 그리고 우리 inversion 할 때 다리를 거는 것처럼 오른 다리를 이렇게 걸어서 무릎까지 넣어요.
여기까지 할 수 있겠어.
그리고 다시 일어나요.
아.
그리고 왼발을 살짝 느슨하게 들면서 오른발을 내려줄 거예요.
네.
여기가 이렇게 딱 걸릴 수 있게.
음.
이제 오른손 왼쪽 잡고 몸을 거울 쪽으로 떨어뜨리면서 왼발을 쭉 뻗어요. 그래서 손을 이 팽팽한 해머 다음에
오.
어.
손등이 보이게 해서 빼면서 어깨에 이렇게 걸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준비가 되면 슈퍼맨.
어, <laughs> 아, 너무 귀여우신데? <laughs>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해서?
네, 오른발 앞으로. 그 다음에 몸을 뒤로 누울 거예요. 이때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우리 inversion 할 때처럼 무릎을 옆으로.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좀 헷갈리죠?
일로, 일, 일로 와야 돼요.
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자, 무릎을 접고 <laughs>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이거, 이거.
밟고 올라가요.
처음부터 꽝 하는 거. 올라가요? 어.
자, 오른발 앞으로, 옆으로.
<laughs> 오른 무릎을 구겨서.
그쵸? 네. 손으로 해먹 밀면서 오른발을 걸어요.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발.
어, 됐다. 그리고 이제 다리만 올라가면 돼.
그렇죠.
아유.
오.
<laughs> 방금 선생님이 아유. <laughs> 아니, 손에 힘이 실시간으로 빠지는데요?
처음에는 손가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네.
제 몸무게가 너무 무거운가 봐요.
어, 이제 많이 흔들리지 않아.
아니에요.
스윙도 안 되고 있고.
엉덩이 더 완전 옆으로 더 빠져야 돼요. 더, 아니 아니 더 오른쪽으로. 그쵸. 그러니까 무릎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볼게요. 그렇죠. 여기가 걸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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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무릎을 접고, 네, 무릎을 접고, 그쵸.
오, 됐다. 오!
됐다.
근데 너무 아픈데?
자, 이제 거기서 몸을 당기면서 오른 다리를 아래로 내려줄 거예요.
오! 네. 이거. 네. 네. 당기면서.
그렇죠. 그렇죠. 쭉. 어, 됐다.
우와!
아파요? 발가락이 진실을 말해주네요. 나봉!
자, 그것만 하시면 돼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좋아서.
어, 성공했어. 반, 반 성공하셨습니다.
아니, 발가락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네, 그 다음 그 다음 빨리 해주세요.
어, 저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그 다음에 어.
자, 우리 여기, 여기까지 했잖아요.
네.
그럼 얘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같이.
이게 이렇게 이 초 만에 된다고요?
어, 왼발 풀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다시 하셔야 돼요.
탈출, 탈출!
천천히.
잠깐만. 뒤, 뒤에 라이팅을 받쳐줘.
<laughs>
우와! 이거는 민수 보자.
다 하셨어요. 아니면 좀 다른 쉬운 걸 할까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리가 아, 그래서 둘이 섰어요, 다리가.
저 시작할 때랑 많이 달라졌죠, 스타일이?
그 다음 뭐죠?
그 다음에 이제 한쪽으로 해먹 잡고 몸을 이렇게 돌려서 좋아.
샤! 샤! 놀라울 만큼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자, 몸을 뒤로, 발을, 그렇죠.
하면서 천장 보면서 바깥쪽으로 걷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자, 무릎을 걸어야 돼요, 확실하게. 자, 왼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아!
자, 높이, 높이,
아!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높이 올라가요.
아니, 다리가 잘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 나딱 여기까지네.
아! 잠깐만.
그러니까 뭐냐면
더 아래로 내려가요.
아! 아!
뭐야, 이게 이게 된다고.
아니, 제 체중으로 로프를 당겨서 이 다리를 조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플 수밖에 없죠. 어떻게 빠져나가지? 집에 가고 싶어요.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하고 안 되면 실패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면 다음 것도 못 해.
아, 근데 다음은 네가 있으니까요.
저는 이미 끝났습니다.
자, 이제 스윙 안 되는 것도 알겠어. 요 정도 하면 안 돼, 봐봐. 아, 되네. 그래서 힘을 빼고
그렇죠. 바깥쪽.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슈퍼맨 실패!
네, 실패.
<laughs> 조금은 이거보다는 난이도가 낮은 자세로 하나 저희가 할 수 있을 만한 걸로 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끝자락을 잡고 손등이 위로 오게. 그래서 가까이 와서 꾹 눌러서 오른 무릎을 먼저 넣고 남은 손은 앞쪽에 있는 끝자락을 찾아서, 근데 팔을 계속 펼쳐주셔야 돼요.
오.
오른 무릎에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쭉 그냥 다이빙 하듯이 쑥 들어가서 이렇게 겨드랑이에만 걸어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손을 뻗어서 잡고 잡고 마주 보시죠.
<laughs> 플라잉 요가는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인 일 조로 하는 행위가 행위? 행위 예술이 나왔네요. 그래서 또 영화의 동반자로서 해볼게요. 자,
일단은 가까이 가셔서 내 손목을 꾹 눌러서 오른 무릎을 먼저 넣어요.
물물 넣고 네.
이제 양손 앞쪽에 있는 끝자락을 찾아서 이제 쭉 펴요. 그리고 오른 무릎에 체중을 실으면서 해먹 안으로 앞으로 펼치면서, 네, 앞으로 한번 쭉 뻗었다가 네, 어느 정도 여유를 만들고 겨드랑이 아래에 해먹을 걸어주시면 돼요.
번데기가 된 느낌이다.
자, 이제 오른손 왼손을 펼치셔서요.
<laughs>
음악 넣어주세요.
Me find you every time.
<laughs>
In the morning.
와, 이래서 엄마가 이상한 형들하고 놀지 말라 그랬는데.
잠들면 안 돼요. 잠들면 안 돼요. 할 수 있어요. 잭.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lease.
와! 안 돼! 가지 마!
I can show you the world.
자, 이제 뒤돌아 누울 건데 먼저 오른손 엄지손가락을 여기 가슴 중앙에 딱 걸어요.
어? 예.
그렇죠. 그리고 왼손을 흔들흔들 움직이다가 몸을 살짝 뒤로
어, 이거 그
선택해줘야 돼. 아직 우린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
뭘 이걸로 뭘 하는 거예요?
여기를 잡아요.
어떻게요?
관절이 역으로
살짝 몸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잡으셔야 돼요.
<laughs> 춤을 추고 있어요.
잡고, 잡고 이제 몸을 돌려서 뒤돌아 누우실 거예요.
네. 휘리릭.
해먹을 어깨에 걸쳐요. 팔 다 집어넣고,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발날을 여기다가 기대어 보세요.
아, 우와. 어머. 선생님, 유연성이 없어요.
아니, 무릎을 구부려서 당겨오시면 돼요.
골반에 쥐가 나요. 아, 속상해.
여기 여기.
아, 이렇게.
그쵸? 자, 그 다음에 해먹을 당기면서 발날을 위로 쭉 끌고 올라. 그렇죠. 엉덩이 더 들고 더 쭉쭉쭉쭉 무릎도 그렇죠. 엉덩이 더 들어 올려.
야, 얼굴 되게 못생겼다, 나 얼굴.
조금 더 등과 허리를 더 펴놓게.
아, 요가는 호흡인데.
그렇죠. 네, 숨 쉬세요. 이게 이제 오늘의 마지막 인버전입니다. 평온하시죠?
어, 좋다.
수많은 상념이 머리를 스치네요.
야!
네.
야!
머리까지 해먹을 다 덮어주시고
야, 진정한 해먹이다. 내가 다낭 갔을 때 이러고 쉬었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찾지 마세요.
이제 천천히 내려놓, 내려올까요? 고개를 발목 바깥쪽으로 한 번만 꺼내주시겠어요? 그리고 손 위로 뻗어서 여기 잡아요. 해먹만 꽉 잡고 있으면 돼요. 바닥 바라보고 엉덩이를 들어 올려서 사뿐히
저 그냥 내려.
야, 잠깐만. 어, 야, 이거 되게, 야, 되게 재밌어, 되게 재밌어.
저 그냥 내려갈래요. 저 그냥 내려갈래요.
천장 쪽으로
되게 재밌어.
아니요.
들고 해먹 꽉 잡아요.
아니요. 네.
들지 말고, 아예 들지 말고 무릎을 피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바닥 보러 바닥 바라보고 발 착지.
어. 자, 이걸로 체험에 대한 부분은 끝이 났습니다. 체험이라기보다 아, 정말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고 몸이 진짜 힐링이 됐네요. 지금 들으시면 알겠지만 정말 제가 체력이 다 빠지고 힘들었다면 이런 소리가 안 나오는데 정말 아주 <laughs> 아, 근데 정말 편하네요. 몸이 정말 개운한 느낌인데 오늘은 두 가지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수강생, 교육생? 뭐 수강생 혹은 교육생으로서의 성우 남도형, 엠씨 남도형의 점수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 될까요?
음, 십 점?
진짜요?
네.
밥 사드릴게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점 만점.
어, 십 점 만점에 십 점. 우리 십 점 만점 있나? 없지. 야, 최초의 십 점!
저의 얘기에 너무 잘 귀 기울여 주시고 욕심내지 않고 네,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주셨기 때문에 십 점을 드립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거 꼭 수강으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보조강사 남도형의 점수를 매기자면 이거는 뭐, 그렇죠. 네.
음, 육, 오, 육,
왜 더 떨어져? <laughs>
육 점?
육 점. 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점이 된 이유가 뭘까요?
물론 오늘 처음이라서 너무 잘해 주셨긴 했지만 많은 동작들을 사실은 그, 네, 못 네, 네.
네. 그쵸. 저, 네, 저 사실 못했지. 네, 그쵸. 자, 그럼 거꾸로 질문을 드릴게요. 수강생 이 호 민승우 성우에게는 몇 점을 주실 수 있을지?
음, 구 점 오 점.
오,
구 점 오 점. 아, 이분이 좀 후하신데?
네.
어우, 굉장히 예.
<laughs> 그럼 영 점 오 점을 깎으신 이유는 뭘까요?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너무 어, 저는 안 돼요.
음.
어, 저는 못해요.
아,
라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서 네.
자신, 자신감이 조금 더 적극적인 태도가.
네, 자신감이 조금 아쉬워서 구 점 오 점을 드렸습니다.
아유, 그래도 잘했어. 나중에 할 때는 정말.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두 분 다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 아, 슈퍼, 슈퍼, 슈퍼맨. 약간 귀여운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 짤 한번 주세요!
축하해.
자, 점수까지 잘 받아봤고요. 이제 선생님은 여기서 또 이제 할 일 다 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아우, 얼마나 힘들었을까. 우리 시범 두 명 다 보여주시라고 너무 감사했고요. 저희끼리 개별 엔딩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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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감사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많으셨습니다.
자, 체험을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아, 운동이 너무 잘 됐네요.
아, 뭐 또 뭐 질문 안 받겠지 뭐. 뭔데? 한 줄 평. 아, 요가 강사는 아, 아름다움이다. 예술이다. 네. 정말 몸 하나하나의 몸짓 하나하나가 정말 정돈되고 그 단아하면서 힘이 있고 파워풀하고 우아하고 뭐 더 말할 표현법이 없어요. 요가는 예술이다. 뭐 나온 김에 한번 한 줄 평 해볼래?
아, 한 줄 평이요. 개인적인 느낌으로 딱 오는 게 있었습니다. 요가는 건강 전도사다.
네.
지금 몸이 너무 개운하고 통증이 좀 사라지고 고된 운동을 한 느낌이 아닌 건강한 운동을 한 느낌이 너무 들어서 마음까지 좀 이렇게 트레이닝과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진짜 그래. 어. 아,
그래서 건강 전도사다.
아 너무 개운해. 좋아. 남도형 체력 증진 프로그램이었어 이게. 일 단계 이동희 태권도, 이 단계 주짓수, 삼 단계 스카이 요가 클라. 네, 요 세 개를 배웠는데 어, 우선은 뭐 제가 볼 때 이런 정도의 잡치기가 이렇게 사랑을 준다면 저는 계속해서 할 의향이 있고요. 어, 개인적으로 한다면 뭐가 있을까? 스카이다이빙 예산 다 쓰자. 또 만나요. 다음에 뭐야? 뭘까?